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주께 올릴 찬송은 찬송가 80장입니다. 찬송가 80장. 찬송가 80장 1절과 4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80장 1절과 4절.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네, 오늘 함께 우리가 살필 복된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9장입니다. 신명기 29장. 신명기 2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9장 1절 13절까지 말씀은 내용을 살피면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는 27장부터 30장에 걸쳐서 모세의 고별설교가 쭉 나옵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고별설교가 세 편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중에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 가운데 29장, 30장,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제 29장부터는 27장부터 30장이 모세 고별설교의 세 번째 부분이라 하면 그 중에 이제 두 장, 마지막 두 장인 29장부터 30장은 핵심적인 결론부분에 해당되어지죠. 그래서 소위 말하면 모압 가나안 땅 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을 모압 평지에 모아놓고 이제 언약을 갱신하는 그런 강론이 담겨져 있는 부분입니다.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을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 모아서 갱신하는 것이죠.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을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과 맺는 과정 속에서 이제 이와 같이 온 이스라엘 소집하고 말하죠. 먼저 언약을 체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을 환기시킵니다. 주님께서 애굽에 있을 때 너희를 이끌어올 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생각해라. 그리고 지금까지 오는 길 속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행하신가를 생각하라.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 온 땅에서 대하여 이스라엘 대적한 자들에게 무엇을 행하셨는가? 3절에 요약이 되어집니다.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행하였다. 너희를 위하여 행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의 손아귀에서 나오는 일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적과 큰 기사로 그와 함께 하시고 바로를 치시니 그들이 넉넉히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 가운데서 이스라엘은 이와 같이 오늘의 자리에 있게 되어진 것이죠. 너희가 오늘 여기 있는 것 생각하라. 이것이 너희 힘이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냐? 하나님의 능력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로운 그의 뜻에 따라서 너희를 불러내신 거 아니냐? 이 사실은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3절에 되었죠. 알고 체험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현실이 하나님의 이와 같은 사실을 하신 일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서 있는 이 자리에, 이 믿음의 자리에 있다는 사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 내가 여기 있으니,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르고 있으니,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예배하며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이 일이 이루어진 일 속에는 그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하나님께서 베풀어서 이루어진 사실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겠죠. 결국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이적과 기사가 아니면 오늘 내가 없다라는 신앙인의 오늘의 자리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에게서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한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우리의 힘으로 마귀 권세를 이긴 것이 아니고 주께서 우리를 불러내신 것이죠. 모세는 언약을 환기시키기 전에, 언약을 이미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을 다시 갱신하기 전에 모든 언약의 기초가 되어 있는 하나님 하신 일을 상기시켰습니다. 너희 존재는 하나님께 하신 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하고 언약이 이어져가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 놀라운 일을 경험하였으니 출애굽 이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감사하며 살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기대해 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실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4절에 이렇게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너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얼핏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주지 아니하심으로 너희가 불순종을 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 책임을 돌린 것처럼 얼핏 읽으면 그렇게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럴 수 없는 것이죠. 마음이 강팍하고 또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마음과 눈과 귀를 너희가 가졌구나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의 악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너희가 악하여 임의대로 행하는 죄인들인데 너희가 이와 같이 깨닫고 보고 듣고 아는 일이 너희에게선 스스로 불가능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되는 일인즉 너희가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 은혜 주시기를 너희에게 베풀지 아니하셨다는 것이죠.
결국 마음이 강팍하고 보아도 보지 않고 들어도 듣는 걸 듣지 않는 죄인들에게 그 강팍한 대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징계요, 때로는 심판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그 명백히 보았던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를 보고도 저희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열어두지 아니하며 그들이 그러한 악 가운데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징계로 또는 어떤 자에겐 심판으로 이스라엘 집단적 이스라엘 가운데서 믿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징계로 또는 믿지 않는 또 하나님 택하지 않은 백성은 그들의 죄대로 하나님께 내버려 두십니다. 그리하여 저들이 불순종의 악 가운데서 스스로 자초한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저들이 그것에 놓임을 받고 싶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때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들의 교만과 악을 깨닫고 주 앞에 엎드리게 되어지죠. 하나님 그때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이를 은혜를 주지 아니하신다. 내버려둔 자침이 바로 심판인 것이죠. 이스라엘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을 보면 당연히 알아야 될 책임이 있었다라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요 역사의 주관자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자신의 베푸신 이미 은혜가 얼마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인가를 온전히 깨닫고 나왔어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형편 속에서 광야의 원이 이스라엘 애굽에서 있는 것보다 못하다라고 생각하여 불평과 원망과 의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저항하였던 그 죄, 그 죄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 죄가 하나님 탓일까요? 그들 탓일까요? 그들의 탓이죠. 그들이 그러하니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베풀어 마음과 눈과 귀에 깨닫고 보고 듣는 일을 하나님께 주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결국 이 말씀은 너희가 참으로 패역한 백성이로다 라는 것에 대한 표현인 것입니다. 은혜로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의 형편에 있든지 죄 중에 있지 아니하고 세상에 있는 사람과 달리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주께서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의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애굽에서 나왔을 때 베푸신 능력과 기사와 이런 것뿐만 아니라 광야에 있는 동안 그 40년 세월을 광야에서 지냈는데 어떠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너희를 보호하지 않으셨는가라는 것이죠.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했다. 이 새로운 옷과 같다는 것이죠. 너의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 이 새로운 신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게 새로운 옷과 새로운 신으로 계속 갈아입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무려 40년 동안, 그것도 광야에서 말입니다.
이것은 광야에서 나그네 인생길이다, 또는 그들이 광야에서 유리하는 백성들이다, 이렇게 세상의 조롱을 받을지 모르죠. 정착하지 못하고 사람이 살기 합당치 않은 곳, 그 광야에서 애굽에서 나와 결국은 무리지어 여기저기 떠도는 신세가 되었구나 라고 조롱할지 모르지만 그곳에 있는 생활 속에서 놀라운 이적이 벌어집니다. 새로운 옷과 새로운 신을 계속 갈아입는 은혜를 입게 된 것이죠. 방황하는 자로서의 남루한 모습이 아니라 마치 정착민처럼 자들의 사업이 그곳에 잘 정돈된 자들처럼 단정한 모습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이 광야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남들이 볼 때는 그 인생을 어찌 살고 라고 싶을지라도 우리는 그곳에서 단정하고 남루하지 않고 비참하고 처지지 아니하며 당당하고 생기 있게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이죠. 날마다 새로운 은혜, 새로운 옷을 갈아입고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세상의 옷을 입듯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결코 헤어지지 아니하는 40년 동안 낡아지지 아니하는 은혜의 새로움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모여 이렇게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도 바로 그 은혜를 받아가는 길인 것이죠. 6절 주의 말씀입니다. 너희에게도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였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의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너희 힘으로 떡을 만들어 먹거나 포도주나 독주를 만들어 먹는 일을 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광야에서 먹을 양식과 마실 물을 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렇지만 이것과 맞물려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자, 너희가 포도주나 독주를 만들어 먹을 만한 물은 없었다. 그리고 광야에서 먹을 양식을 너희가 스스로 구할 수도 없는 자였다. 너희가 떡을 만들어 먹었겠느냐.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너희가 어떻게 40년 세월을 살아왔는가를 생각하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위에서 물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으로 저들을 살게 하셨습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도와주심으로 너희가 주의 도움으로 살아온 인생이 아닌 것인가, 그 40년 세월이 아닌 것인가, 이걸 일깨워주면서 그 모든 보호의 능력이 주께로부터 오는 것뿐 아니라 결국 이 모든 사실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너희가 살고 죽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려 하신 것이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생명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동안에 떡을 만들어 먹고 포도주나 독주를 만들어 먹을 만큼 풍요로운 그 무엇인가 손에 들고 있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아온 동안에 만나와 바위에 물이 없었으면 살 수 있었겠는가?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자족의 은혜이고 내게 주신 분깃의 형편을 살피면서 마음을 낮춰가는 것이죠. 부풀어졌던 마음, 또 기대했던 마음들, 바랬던 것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시 잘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정돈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제하는 것이죠. 그 생각해 돌이켜보면, 아, 나를 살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이 모든 상황 속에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오늘도 주 앞에 나오게 하시는 거구나. 나는 떡을 구하러 주 앞에 나왔으나 떡만이 아니라 사람이 말씀으로 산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까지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돌아보니 광야 인생이지만 만나와 바위물로 내가 살아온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있구나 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신앙인의 능력이요 경건의 힘인 것이죠. 7절 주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8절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모압 평지에 올 때까지 어떠한 경계가 있었는가를 보여주죠. 대적이 있었습니다. 대적을 물리쳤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죠. 이 전쟁의 승리는 본래 이스라엘에게서 나오는 힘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합니다. 루벤, 갓과 므낫세 각각의 므낫세 반지파와 루벤 지파, 갓 지파는 이미 기업을 이 땅에서 얻었다. 이건 뭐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인 것이죠. 이 땅을 본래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온 것을 이기고 우리가 그를 치고 차지한 것이 아니냐. 여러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죠. 이 세상에서 필요한 육신의 나름의 것들이 있고 동시에 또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늘의 기업을 믿음의 백성으로 영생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옥과 같이 우리를 옥죄었던 마귀의 세력과 싸워 이겨버려서 우리가 누렸던 영광스러운 하늘의 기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주신 것이죠. 주님께서 사실 싸워서 이긴 승리를 우리가 맛보게 하시지 우리가 주님 없이 홀로 싸워 쟁취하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우리에게는 우리와 우리의 대장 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려지는 복들이 현실적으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나와 주 앞에서 이와 같이 기도하고 엎드리는 것, 주일이만 함께 나와 예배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미 기업을 이 땅에 누리고 있는, 따라서 가나안 땅의 약속을 이미 현실적으로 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와주셨습니다. 그런즉 9절 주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하시면서 먼저 그런즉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받은 바 은혜가 이렇도록 큰즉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의 자녀로 감사하며 살기를 소원하고 나와야 될 것이니라. 그럴 때 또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따라 너희가 나올 때에 당연히 하나님께서 받을 만한 예배요, 또 너희가 부과하는 의무이겠지만 그 언약을 맺어 하나님이 순종할 때 너희에게 또한 복을 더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베푸신 능력 안에서 그 은혜의 보호 안에서 감사함으로 주께서 베푸시는 의무를 내가 받고 그걸 순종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이미 자신을 향해 내주신 은혜의 손길로 인하여 더욱더 은혜 가운데 지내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이니, 죄 가운데 용서받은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주의 뜻 가운데 살고자 했을 때 누리게 되는 복이 복에 복을 더해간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받은 바 은혜를 상기시키며 언약 안에서의 순종을 촉구합니다. 이것은 순종함으로 얻는 복을 받으라 라는 요구 조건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은혜 안에서 더욱더 감사하며 하나님이 너에게 주고자 하는 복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대상은 10절과 11절이죠. 주의 말씀입니다. 오늘 너희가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 지파와 너희 장로들과 너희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 유아들과 너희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대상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에 속한 모든 자들이요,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는 모든 나그네들을 포함하고 이스라엘 가운데 일하는 종들을 포함하여 남자나 여자나 또 나그네나 종이나 다 망라하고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공동체 안에 있게 거하는 자들은 다 이 언약에 따라 살아야 될 대상으로 불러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 언약을 갱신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가나안 땅에 이르기 전에 다시 한번 이렇게 갱신을 하시는 까닭은 이 언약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고자 하는 복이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그걸 위하여 애굽과 싸우고 바산왕 또 시혼왕 다 물리치고 가나안 땅의 기업을 주는 표로서 이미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손에 쥐어진 것들을 상기시키고 그리고 말씀합니다. 이 목적이 무엇인지 주의 말씀을 12절 13절 받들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것이 언약의 갱신의 목적이었습니다. 출애굽에서 시내산 맺은 언약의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삼으시고 우리에게서 우리의 하나님 되고자 하심, 하나님 나라에 이루신 바로 목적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일들을 위하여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갚으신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 아래 나셨습니다. 율법의 의를 이루심으로 우리를 의로운 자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가 없고 의로운 자로 삼으시고 이와 같이 우리에게 이런 일을 베풀어 주신 것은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우리의 하나님 되고자 하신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의 율법 아래 나심을 통하여 이루시는 우리의 구원의 모든 일들은 바로 은혜 언약이라는 방편으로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하여 우리를 택하신 것이죠. 대상을 정하신 것이죠. 이 정하신 대상 가운데 이스라엘 밖에 있는 외인들은 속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속한 자들이죠. 이스라엘은 수령과 지파와 장로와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여자와 유아들과 아내요 진주에 있는 객과 하물며 종까지 다 망라하여 이스라엘 안에 있는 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바깥에 있는 자들, 외인들은 아닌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을 받은 모든 주의 백성들은 다 이 언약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정하신 목적을 이루는 가운데 복을 누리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주의 뜻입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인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이 언약의 대상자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선택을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받은 믿음이 그것을 말씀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요, 바로 오늘 기도하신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이 주어진 내용, 출애굽부터 가나안 땅 거쳐오면서 언약을 갱신하는 이 자리가 오는 동안에 우리가 그 걸음을 함께 해왔다고 역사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가 애굽의 종이었습니다. 은혜로 기적과 은사와 능력으로 우리가 그것을 나옵니다. 그리고 모압 광야길 40년을 거쳐옵니다. 신은 헤어지지 않았고 옷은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물 곱고 포도주나 독주를 만드는 물이 없었으나 그러나 바위의 물을 먹었고 우리는 하늘의 만나로 생존해 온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얼마나 큰가 생각하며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가나안 땅 이루실 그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주 앞에서 마음의 헌신을 기대하시는 것이죠. 이 말씀으로 생각하며 주 앞에 우리의 신앙을 한번 다짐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도우시는 은혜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광야길에 있는 인생으로 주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우리의 오늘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주 앞에 섰사오니 복을 내려 주옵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그 가운데 언약 백성으로서 주 앞에 더욱더 말씀의 교훈을 따라 살아감으로 그 결과로 누리시는 약속하신 복들이 더 충만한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교우들이 각각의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엎드려 올 때 주님 들으시고 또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기도에 또 응답하시어 또 그리하여 저들 모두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광야길 인생 속에서 힘을 얻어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